여러분 반갑습니다. 매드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무모한 도전 이 일, 아, 삼, 세 번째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도전이란 주제로, 어, 동물들 세, 세 마리와 교감하기, 네, 삼 초간 교감하기, 세 마리와 삼 초간 교감하기, 얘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날 삼 초 동안 바라, 바라봐. 한번 바라봐 주면 안 되겠니? 어, 아, 아, 받긴 봤는데. 얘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아, 미안해, 미안해. 또 다른 녀석들 조금 더 어려우니까. <laughs> 어, 돼지는 당근 좋아하나? 너무 이랬다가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교감 성공. 얘랑 한 마리. 그 다음에 피리 부는 사나이. 얘 따라온다. 어, 다음은 어, 밀을 준비해야겠네. 어, 얘네들 따라오는 것 같아. 어, 멀리서 따라온다, 어째. 어, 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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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양들한텐 밀이지. 일로 와봐. 하나, 둘, 셋. 일, 이. 아, 아, 실패, 실패. 이 초로 실패. 다시. 다시, 다시. 양한테도. 양한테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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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하나, 둘, 셋. 일, 이, 삼. 어, 나 얘한테 성공했어. 얘한테, 얘한테 성공했어. 어. 그 다음에 닭. 씨앗. 닭, 컴온. 자. 하나, 둘, 셋. 안 보네. 얘, 얘, 여기 네가 좋아하는 거 있는데. 자, 하나, 둘, 셋. 일, 이, 삼. 교감 성공. 교감 성공. 오, 교감 성공. 자, 어려울 줄 알았는데 먹이 주면서 딱 떼니까 어, 삼 초간 교감 세 마리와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나중에 뵙죠.